아시아 투어 박람회 에이펙스 Vancouver 2011이 지난 25일 일요일 버나비 힐튼 호텔 크리스탈 볼룸에서 100여 개의 업체가 참가한 가운데 BC 부동산 시장을 종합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박람회를 주최한 바이오 엔터프라이즈의 이상훈 대표이사는 매년 달라지는 부동산 동향에 따라 콘도나 단독주택, 투자 개발 부지에 대한 정보를 한눈에 알 수 있도록 중점을 두고 이번 박람회를 준비했다고 밝혔습니다.
예, 지금 현재 부동산 마켓에서 한국 분들이 실질적으로 부동산 상황이 어떻는지를 한눈에 받을 수 있으면 좋겠다. 그래서 확실한 판단을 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요원에서 이걸 시작했습니다.
부동산 전문가로서 올 하반기 부동산 동향을 묻는 질문에는 작년에 이어 올해도 부동산 경기 거품이 있는 것이 아닌가 하고 우려를 하는데 콘도는 조금 주춤한 경향이 있지만 주택의 경우 7에서 8% 정도 인상하면서 꾸준히 투자하기에 좋은 환경이라는 견해를 밝혔습니다. 세계 금융시장의 혼란과 미국 경제 성장의 정체 등 여러 가지 요인들로 인해 경제 전망은 좋지 않지만 강세를 유지하고 있는 캐나다 달러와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은행 이자율 등 Vancouver 부동산 투자 시장은 어둡지만은 않습니다. 그런 점에 이번 박람회에 관람하는 관람객들은 어느 때보다도 신중하고 적극적으로 전시업체들과 상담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부동산 투자에는 단지 주택이나 콘도만이 아닌 상권 개발이라는 점도 중요하게 고려돼야 하는데 이번 박람회에서는 상권 개발과 관련한 마케팅, 광고 등이 어떻게 부동산 투자와 관련해 중요한지 알 수 있는 기회가 됐습니다.
Residential 콘도미니엄 이제 developer들이랑 같이 일하는 회사에서 pricing, 뭐 advertising, branding, strategy 어떻게 하면 이제 제일 빨리 팔 수 있나, 아주 안전한 이 investment가 될 수 있게끔 우리가 여기서 와가지고 이제 그 도움을 드릴 수 있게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이번 아시아 투자 박람회에서는 부동산 관련 세법 및 절세 전략, 상가 건물 자가 감정 및 현 상업 부동산 동향이라는 주제의 세미나 등 6종류의 세미나가 한국어와 중국어, 영어 등 3가지 언어로 전문적인 지식을 일반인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진행됐습니다.
우리 생활에 필요한 거, 내가 필요한 것을 이제 접하면서 여러 가지 정보를 저기 대하는 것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느낌이 들어요. 잘 왔구나 하는 생각이 또 듭니다.
이번 아시아 투자 박람회에서는 건설업체는 물론 부동산 공인중개사, 지방자치단체, 은행, 금융 및 투자회사, 변호사, 회계사, 그리고 보험대리인 등 다양한 종류의 전시 참가 회사들로 구성돼 한자리에서 Vancouver 투자와 관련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장이 됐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